백억 축포 뒤에 숨겨진 청구서. 백억 축포 뒤에 숨겨진 청구서. 백억짜리 축포가 대전 하늘을 가르며 터졌습니다. 한화가 강백호를 품에 안았을 때 많은 팬들은 우승이라는 두 글자를 떠올렸죠. 하지만 그 화려한 스포트라이트 뒤에는 눈에 보이지 않는 거대한 청구서가 도착해 있었습니다. 지금 대전 구단 사무실 한켠에선 한 장의 명단을 두고 고요하지만 치열한 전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바로 보호선수 이십 인 명단입니다. 선수 한 명을 데려오는 대신 다른 팀에게 꼭 한 명을 넘겨야 하는 룰. 강백호가 A등급 에프에이이기 때문에 한화는 케이티의 연봉 이백 퍼센트의 현금과 함께 스무 인 외 선수를 보상으로 내줘야 합니다. 그 보상 선수 한 명, 지금 그 자리에 엄상백이라는 이름이 오르내리고 있죠. 이 장면 어디선가 낯익지 않나요? 작년에 큰돈 들여 명품 시계를 샀습니다. 그런데 일 년 만에 시계가 고장이 나기 시작했죠. 이제 고민이 생깁니다. 고쳤을 것인가? 아니면 더 아깝기 전에 처분할 것인가? 지금 한화가 맞닥뜨린 딜레마는 바로 이 질문과 다르지 않습니다. 작년에 칠십팔억 주고 산 에이에이 선수를 고작 일 년 만에 보상 선수로 케이티에 넘겨줄 수 있느냐? 하지만 더 근본적인 문제는 그 뒤에 숨어 있습니다. 만약 엄상백을 지킨다면 대신 보호하지 못하는 선수가 생깁니다. 그 선수가 한화의 미래가 될 수 있는 문동주, 김서현, 황준서 같은 유망주라면 어떨까요? 지금 이 순간 한화는 과거의 투자와 미래의 가치 사이에서 잔인한 선택을 강요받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전력의 손익 계산이 아닙니다. 이건 구단의 철학, 그리고 향후 오 년을 결정짓는 선택의 문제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질문 하나 드려볼까요? 여러분이라면 망가진 고가의 시계를 지키기 위해 다이아몬드 원석을 포기하시겠습니까? 아니면 과거의 손해를 인정하더라도 미래의 보석을 품고 가시겠습니까? 오늘 우리는 이 날카로운 선택의 한가운데로 들어가 보려 합니다. 배경 분석, 윈나우라는 기관차, 그리고 멈출 수 없는 폭주. 한화는 지금 그 어느 때보다 빠르게 달리고 있습니다. Win now, 지금 당장 우승을 노리는 모드. 더 이상 리빌딩은 없습니다. 참았던 야망을 꺼내들고 계약서에 백억이라는 숫자를 선명히 새겼습니다. 그 중심엔 강백호가 있습니다. 노시환, 채은성, 그리고 강백호. 이 세 명의 이름을 나란히 놓으면 한화는 케이비오에서 가장 위협적인 중심 타선을 갖추게 됩니다. 공격력, 화제성, 티켓 파워까지.
모든 것을 단숨에 끌어올릴 수 있는 카드였기에 한화는 고민 없이 이 영입을 단행했습니다. 하지만 윈나우의 그림자는 예상보다 훨씬 빨리, 훨씬 무겁게 다가왔습니다. 강백호가 A등급 에프에이라는 것, 이는 곧 스무인 보호선수 외 선수를 반드시 내줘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여기서 한화는 가장 어려운 질문을 마주합니다. 누굴 지키고 누굴 내줄 것인가? 이 선택은 한화에게 특히 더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한화는 그 누구보다도 유망주가 풍부한 팀이기 때문이죠. 문동주, 김서현, 황준서 모두가 리그 전체가 주목하는 재능입니다. 그리고 그들만 있는 것도 아닙니다. 이 군에서 올라올 준비를 하는 전구주, 조동욱, 박준영 등 예열 완료 유망주들이 줄을 서 있습니다. 게다가 상무에서 복귀 예정인 정은원까지 돌아오면 내야 자원도 포화 상태가 됩니다. 즉 보호 선수를 짜는 데 있어 한화는 너무 지켜야 할 자산이 많고 자리는 한정돼 있다는 뜻입니다. 여기서 엄상백이 애매한 위치에 끼게 되는 겁니다. 이적 첫 해 기대에 못 미친 성적, 하지만 계약금 포함 칠십팔억 원을 쏟아부은 선수. 게다가 아직 젊고 구위도 살아있기에 쉽게 포기하기엔 아깝다는 내부 판단도 존재하죠. 이런 상황에서 윈나우라는 이름은 한화에게 칼이자 방패입니다. 단기적 우승을 위해선 베테랑 자원을 남겨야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선택이 유망주 유출이라는 미래 손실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에서 지금 이 영입은 단순히 강백호의 영입이 아니라 보상선수라는 그림자와의 동행계약에 가까웠습니다. 우리는 이 지점에서 묻게 됩니다. 한화가 바라는 지금은 과연 오 년 뒤에도 웃고 있을까요? 그 해답은 보호 명단에서 누구를 남기느냐에 따라 갈릴 것입니다. 룰의 공포, A등급의 저주와 이십 인의 감옥, 강백호의 영입, 그 자체로는 충분히 박수받을 만한 행보였습니다. 하지만 A등급 에프에이라는 이름 석자가 그 영입의 뒤편에 날카로운 칼날을 숨기고 있었다는 걸 한화는 이제야 실감하고 있습니다. A등급은 단순한 분류가 아닙니다. 이십 인 보호 외 선수 일명 플러스 전년도 연봉의 이백 퍼센트를 무조건 보상해야 한다는 냉혹한 룰, 즉 아무리 귀한 선수라도 보호 인원 이십 명 안에 못 들면 상대 구단이 자유롭게 가져갈 수 있는 구조입니다. 여기서 한화는 어쩌면 케이비오 십 개 구단 중 가장 불리한 위치에 서 있습니다. 왜일까요? 그 이유는 단 하나, 지켜야 할 선수는 너무 많고 자리는 그보다 훨씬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최근 수년간 드래프트에서 상위 지명권을 독점하며 한화는 젊은 투수 자원을 대거 확보했습니다.
문동주, 김서현, 황준서. 이름만 들어도 전국 스카우트들이 눈독 들이는 재능이죠. 이뿐만이 아닙니다. 전구주, 박준영, 권민규, 조동욱 같은 이 군에서 성장 중인 파이어볼러들까지 고려하면 한화의 투수 유망주는 그야말로 황금 캐비닛이라 불릴 만합니다. 게다가 군복무 중인 내야수 정은원의 복귀까지 예정돼 있어 중복 포지션 문제도 심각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십 명을 고르는 일은 선택이 아니라 희생을 강요받는 고문에 가깝습니다. 무언가를 지키기 위해 무언가를 버려야만 하는 현실. 한화는 당장의 전력, 즉시 투입 가능한 베테랑을 선택할지 아니면 삼에서 오 년 후 팀의 중심이 될 유망주들을 선택할지 운명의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이 룰의 진짜 공포는 선수를 뺏기는 것이 아니라 미래를 헌납당할지도 모른다는 선택의 무게에 있습니다. 이 선택 하나가 이천이십육 년, 이천이십팔 년, 이천삼십 년의 한화를 완전히 다른 팀으로 만들어버릴 수도 있다는 뜻이죠. 그 중심에 보호선수 이십 명이라는 차가운 숫자와 잔인한 룰이 놓여 있습니다. 태풍의 눈, 계륵이 된 칠십팔억, 엄상백의 추락, 그리고 그 보호 명단의 끝자락, 가장 애매한 위치에 선 선수가 있습니다. 바로 엄상백입니다. 그는 분명 이천이십사 년 오프시즌 당시 한화가 큰 기대를 걸고 영입한 투수였습니다. 계약 규모는 무려 사 년 칠십팔억 원. 기대감은 에이스 혹은 최소한 삼선 발급 활약이었죠. 하지만 현실은 전혀 달랐습니다. 이천이십오 시즌 이십팔 경기 팔십 이닝 이 승 칠 패, 평균 자책점 육 점 오팔. 결과적으로 시즌 중반부터 선발에서 밀려나 추격조로 전환됐고 한화가 십구 년 만에 진출한 한국 시리즈 엔트리에도 들지 못했습니다. 이쯤 되면 팬들 사이에서 이런 얘기가 나올 법합니다. 이거 진짜 반품할 수 있는 거야? 물론 계약이란 건 책임이 따릅니다. 단 일 년 부진했다고 바로 내칠 수는 없죠. 하지만 문제는 그 일 년이 한화의 보호명단 셈법에 치명적인 변수로 작용하고 있다는 겁니다. 엄상백을 보호명단에 넣는 순간 지켜야 할 유망주 한 명이 케이티로 갈 수도 있습니다. 그가 전구주일 수도 있고 박준영일 수도 있습니다. 즉 엄상백의 이름 세자가 한화의 미래 한 조각과 바로 맞바뀔 수도 있는 상황이라는 뜻이죠. 여기서 한화 프런트는 계약금 칠십팔억이라는 무게에 짓눌릴 수밖에 없습니다. 선수 개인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건 구단 경영 판단, 프런트의 책임, 그리고 팬들의 여론까지 걸린 정치적 결정에 가깝습니다. 하지만 냉정하게 돌아보면 지금 엄상백은 즉시 전력도 미래 자산도 아닌 상태입니다. 그저 고액 연봉이라는 이름표만 남은 상태. 이런 상황에서 케이티가 과연 그를 데려갈까? 그 가능성은 의외로 낮습니다. 그러나 케이티가 엄상백을 가져가지 않더라도 한화는 이미 엄상백을 지키느라 더 값진 유망주를 내줘야 할 수 있습니다. 결국 지금 엄상백은 케이티로 향할 가능성보다 한화의 손에서 가장 비싼 보호막이 되고 있다는 점에서 팀 전체를 뒤흔드는 보상선수 지옥의 중심이자 폭풍의 눈이라 할 수 있습니다. 구단의 딜레마, 매몰 비용의 함정과 자존심. 한화 프런트가 지금 마주한 가장 큰 적은 케이티도 보호선수 룰도 아닙니다. 그 적은 바로 스스로의 판단입니다. 작년 엄상백을 칠십팔억이라는 큰 돈을 들여 데려왔을 때 한화는 분명 기대했습니다. 류현진, 문동주와 함께 최소한 삼 선발 이상의 역할. 하지만 일 년이 지난 지금 그 기대는 성과로 이어지지 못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화는 엄상백을 보호명단에서 쉽게 제외하지 못합니다. 왜일까요? 이건 단순히 성적의 문제가 아닙니다. 매몰 비용의 오류, 여기서부터 모든 것이 시작됩니다. 이미 투자한 비용이 아깝기 때문에 손절을 주저하는 심리, 냉정하게 판단하면 앞으로 더 손해를 막기 위해 과감하게 정리를 해야 합니다. 하지만 사람은, 특히 조직은 그렇게 쉽게 움직이지 않습니다. 이 칠십팔억이라는 숫자엔 단장의 판단, 스카우트팀의 명분, 프런트 전체의 자존심이 담겨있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엄상백이 만약 보호 명단에서 제외되었고 케이티가 그를 선택한다면 그 순간 작년의 영입은 실패였다는 메시지가 공식적으로 선언되는 셈입니다. 이건 단순한 선수 이탈이 아니라 조직 내부 신뢰, 외부 평가, 심지어 팬심까지 건드릴 수 있는 문제로 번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화는 지금 합리와 자존심 사이에서 극한의 줄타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상황에서 정말 중요한 건 과거에 들인 돈이 아니라 앞으로 지켜야 할 가치입니다. 선수 한 명의 체면을 지키기 위해 미래의 핵심 자산 한 명을 내주는 결정. 이걸 과연 승부사다운 선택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진짜 승부사는 실패를 인정할 줄 아는 용기를 갖춘 사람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 한화 프런트에게 필요한 건 바로 그 냉정함입니다. 상대의 수읽기, 케이티는 엄상백을 원할까? 이제 반대로 케이티의 시선에서 이 상황을 들여다볼 차례입니다. 엄상백, 과연 케이티는 그를 데려갈까요? 결론부터 말하자면 가능성은 낮습니다. 물론 친정 복귀라는 명분은 있습니다. 에이에이로 떠났던 선수를 보상 선수로 다시 데려온다는 드라마 같은 전개. 하지만 프로야구는 드라마가 아니라 비즈니스입니다. 케이티가 보호 명단에서 선수를 고를 때 냉정하게 따지는 건 하나입니다. 가성비. 지금 엄상백은 일 년에 십구억 가까운 몸값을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몸값에 걸맞은 성적은커녕 오히려 팀의 승리에 기여하지 못했습니다. 케이티가 그런 선수를 감정적 이유로 데려올 가능성은 거의 없습니다. 게다가 케이티가 진짜 노리는 타깃은 따로 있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군 복무를 마친 내야 자원, 혹은 시속 백오십 킬로미터 넘는 강속구를 던지는 이십 대 초반의 투수. 즉, 케이티는 지금보다 다음 삼 년을 바라보고 움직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다면 한화가 엄상백을 보호 명단에 남긴다고 해서 케이티가 그를 데려가는 보장은 없습니다. 오히려 엄상백을 보호한 탓에 진짜 유망주가 명단에서 빠졌고 그걸 케이티가 채간다면 그게 바로 한화 입장에서 최악 중에 최악입니다. 결국 상대의 수를 읽지 못하면 내 수만 망치는 것이 아니라 상대에게 최상의 결과를 안겨주는 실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상황은 단순한 보상 선수 문제가 아니라 한화 프런트와 케이티 프런트 사이에 고도의 심리전입니다. 케이티는 지금 한화가 자존심을 지키느라 실속을 놓치길 조용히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파생되는 피해, 엄상백을 지켰을 때 벌어질 참사. 한화가 엄상백을 보호명단에 포함시키는 순간 눈에 보이지 않는 도미노가 시작됩니다. 단지 한 자리를 채운 것이 아닙니다. 누군가는 그 자리를 비켜줘야 합니다. 그리고 그 비켜난 선수가 케이티의 선택지가 된다는 점. 여기서 진짜 위험이 시작됩니다. 지금 한화는 내야 유망주, 군필 자원, 강속구 어린 투수들까지 보호해야 할 자산이 넘쳐납니다. 예를 들어 이도윤, 조동욱, 박준영 같은 선수들. 이들이 보호 명단에서 빠졌다고 가정해보죠. 케이티는 고민할 필요도 없습니다. 즉시 데려갈 겁니다. 왜냐고요? 케이티는 지금 수비가 안정된 내야 자원과 즉시 활용 가능한 젊은 투수를 찾고 있으니까요. 결국 한화는 엄상백이라는 불안한 자산을 지키는 대신 성장 가능성이 높은 미래 전력을 상대 구단의 선물처럼 넘겨주는 셈입니다. 그리고 더 무서운 건 이 피해가 당장 드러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보상 선수가 확정되면 당장은 조용합니다. 하지만 일, 이 년 뒤 그 유망주가 터졌을 때, 그때 팬들은 되묻습니다. 왜 저 선수를 줬냐고. 그때 그 선택 정말 최선이었냐고. 구단 입장에서 이런 비판은 한 시즌 성적보다도 더 깊은 상처가 될 수 있습니다. 한 번의 자존심으로 다음 오 년을 그르칠 수 있는 선택. 그게 바로 보호 명단이라는 비정한 숫자 싸움의 본질입니다. 엄상백을 지키는 게 과거의 선택을 감추는 수단이 되어선 안 됩니다. 정말 중요한 건 앞으로를 위한 준비입니다. 단기 손해를 피하려다 장기 실패를 안는 우를 지금 막아야 할 타이밍입니다. 결론 및 시청자 참여. 당신이 단장이라면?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한화는 지금 케이비오 최고의 딜레마에 직면해 있습니다. 백억 강백호 영입, 그 화려한 불꽃 뒤에 칠십팔억 엄상백이라는 진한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 그림자를 끌어안느냐, 과감히 떼어내느냐에 따라 한화의 다음 십 년이 바뀔 수 있습니다. 문제는 단순하지 않습니다. 이건 선수를 고르는 문제가 아니라 구단 철학과 미래 전략의 시험대입니다. 과거의 실수로부터 눈을 감을 것인가, 아니면 그 실수를 인정하고 미래의 핵심 자산을 지킬 것인가. 여기서 진짜 리더는 감정이 아닌 논리로 판단합니다. 숫자에 흔들리지 않고 가치를 보는 눈, 팬의 박수보다 미래의 확률을 우선하는 선택. 지금 한화에 필요한 건 바로 그런 냉정한 결정력입니다. 이제 여러분의 판단을 들어보고 싶습니다. 당신이 한화의 단장이라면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선택 A. 비난을 감수하고라도 엄상백을 명단에서 제외하고 유망주를 끝까지 지킨다. 선택 B. 칠십팔억의 상징성과 가능성에 베팅하고 엄상백을 보호 명단에 포함시킨다. 댓글로 여러분의 신의 한 수를 알려주세요. 이 영상은 단순한 야구 이야기가 아닙니다. 구단 운영, 리스크 관리, 그리고 리더십에 대한 고차원 심리 게임이기도 합니다. 한화의 다음 수, 과연 어떤 그림이 완성될지 지켜보겠습니다.